오늘도 강장여율 좋은 강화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. 오늘 때려볼 아이는 25노미니 풀리식.
오늘 강화데이야?
아따, 스탯 하나 뭐 빠지는 거 없고 양발에 보들보들 체감, 거기에 팀 컬러까지.
1카 구매해주고 2카 재료 사주고 2카 갈 때는 114 한 장 확률은 62.5%.
매일 강장 추천 매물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광고주님들 배너 광고 받아요.
3카 재료 사주고 3카 갈 때는 114 3장 확률은 75.4%.
구독과 좋아요 알잖아!
호로로를 나이스한데.
마지막 4카 재료 사주고 4카 갈 때는 114 5장 확률은 55.4%.
들어가보자.
오늘 강화데이다. 플래시가 눈치 적당히 챙겨라. 졸라게 타이트하다 씨발.
이렇게 4,100억에 팔면 1트 2,511억 이득, 2트 1,791억 이득, 3트 1,070억 이득, 4트 351억 이득이다. 강화대인이 은카바로 간다.
야 터진다 하지마.
은카를 내놔라.
허벙 1벙 쌤통이다.